안녕하세요, 주말농부티비입니다. 어, 포도나무 앞에 또 나왔는데요. 비가 오려고 하늘이 잔뜩 흐려져 있는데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포도 새순이 굉장히 잘 올라왔고 또 순치기 마저 이제 또 할 것들도 남아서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 포도 순치기 하는 거 일 차 순치기 하는 거 한번 보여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봐주셔서 어, 또 응원도 해주시고 많이 참조 되신다고 해서 어, 굉장히 감사하고요. 오늘도 이 이제 이 차 순치기를 해주려고 합니다. 왜냐면 진, 어, 지난주에 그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모든 싹들이 그 균일하게 이제 싹이 나오질 않고 또 먼저 나오는 것들도 있고 또 늦게 나오는 애들도 있고 그래서 어, 한두 번, 두세 번의 정도 걸쳐서 이렇게 순치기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다시 한번 또 좀 이해하시기 쉽게 어, 저하고 같이 한번 좀 따라 한번 해보실 건데요. 어, 아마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또 안 보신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따라 하시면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몇 가지 이제 주의사항만 보고 이제 좀 다시 이제, 어, 금방 또 배우실 수 있게 할 건데요. 포도는 이렇게 이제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이 순들이 나오는데, 자, 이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나오는 순은 무조건 한 개의 순만 키운다고 했습니다. 예, 두 개 이상의 순을 키우지 않고 한 개, 한 개의 순을 키워서 여기에 영양분이 집중이 되고 해서 이 새순 가지도 영양분이 가고, 어, 이제 포도에도 영양분이 집중될 수 있게끔 딱 한 가지만 남긴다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옆에서부터 한번 보면서 갈게요. 어, 요렇게 이제 지금 이제 지난주에 순치기를 하고 남겨놓은 것들은 하나씩 있고, 얘는 지난주에 아주 조그맣던 애들인데, 어, 일주일 후에 한번 두고 보자고 했던 거거든요. 이 마디에서 두 개가 순이 나오는데 여기 밑에 조그만 건 따주고, 예, 큰 거를 키우겠죠. 예. 그래서 이제 세력이 좋은 애를 키우는 건데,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 요 마디에서 두 마디 남겨놓고 이렇게 지금 이제 이 겨울에 가지치기를 해줬는데 새순도 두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 두 가지를 잘 생각하면 돼요. 어, 되도록이면 첫 번째 마디에서 키우, 나온 애를 키우라고 했는데 여기 밑에 나온 애가 굉장히 작죠. 이 수세가 적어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어떤 걸 따줘야 될까요? 자, 저라면, 어, 얘를 키우겠습니다. 얘를 따주고. 왜냐면 이 지금 보세요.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저는 이 포도 가지 순을 이쪽 위에 철제 위로 이렇게 올려서 이제 키울 거거든요. 위쪽으로 이제 올려서 키울 건데 얘는 방향이 옆으로 틀어졌습니다. 얘 쪽으로 가면, 가면은 얘하고 맞부딪혀서 갈 확률이, 어, 많기 때문에 좀 방해가 되겠죠. 그럼 얘를 제거해주고 똑바로 올라가는 애를 키우는 게 좋습니다. 수세도 얘가 좋았고, 그리고 밑에 나오는 애는 수, 어, 제거를 해주고, 이렇게 해서 비록 이 마디가 좀 더 길어지긴 하지만 이때는 수세가 큰 애를 키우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옆으로 또 가볼게요.
자, 여기에서는 자, 오늘은 좀 순을 집어줘도 될 것 같아요. 어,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좀 나오고 있는데 얘가 첫째 마디에서 나왔고 순, 어, 순도 세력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 애들은 필요 없으니까 따주면 돼요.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온 애도 따주고, 어, 뒤에 있는 애도 따주고, 이렇게 이제 순치기를 해, 해주는 이유는 어, 빨리 어, 한 가지로 집중이, 영양분들이 집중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나중에 좀 더 크고 나서 막 가지가 엄-, 엄청 좀 길어지고 나서 순치기해도 상관이 없겠지만, 지금 미리 순치기를 하나 가지만 남겨, 남겨놓고 집중을 해주면 보세요. 벌써 포도 이제 송이가 되려고 하는 애들이 굉장히 굵어집니다. 굵어지고 얘네가 꽃이 피면서 이제 수정도 굉장히 잘 될 거예요. 왜냐면 그만큼 여기로 얘한테만 온전히 이 한 가지한테만 영양분이 집중이 되기 때문에 훨씬 잘 크게 되죠. 그럼 이런 경우도 얘 하나만 남겨놓으면 얘 조그만 했던 애도 금방 커집니다. 이제 일주일 후가 되면 얘만큼 될 거예요. 금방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만 남겨놓고 다니면서 보는 거예요. 여기도 어, 첫째, 작년에, 지난주에 이제 가지치기를, 그 순치기를 안 했지만, 어, 오늘 와서 보니까 역시나 첫째 마디에서 나오는 게 조금 작네요. 이 둘째 마디에서 나온 애가 세력이 더 훨씬 좋고, 이런 경우에는 첫째 마디 거를 제거를 해주고 순이, 어, 세력이 좋은 애를 키우는 게 좋습니다. 자, 요렇게 가면서 여기도 얘를 좀 키우고, 어, 옆에 있는 애를, 뒤에 있는 애를 따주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어, 순정리를 해주면 되고요. 자, 이쪽도 한번 볼게요. 여기도 보면 자, 두 개 순이 나왔는데, 여기는 이제, 어, 지난해에는 가지치기를 해준 게 아니고 새순가지를 좀 쭉 여기에서 새순가지를 쭉 뽑아 올려 가지고 가지를 키운 거예요. 여기서 이제 나오는 애들은, 어, 거의 첫째, 그러니까 마디마디에서 다 나오는데 두 개 이상씩 나올 때는 세력이 좋은 걸 무조건 남겨놓는 겁니다. 예, 이렇게 세력이 좋은 애를 남겨놓고 나머지를 따주고 이렇게 하는 거죠. 자, 바람이 많이 불어요. 이게 지난해에도 이렇게 이제 지금 정도는 괜찮은데, 이 가지가, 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상 이제 커가다 보면은 얘네도 잎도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가 오고 비바람이 이제 바, 바람이 강하게 불면 이 가지들이 꺾어집니다. 예, 이거 가지들이 꺾어져요. 그 이거를 이제 가지를 붙잡아 매려고 하면, 이 바람이 흔들리지 말라고 붙잡아 매려고 하면 오히려 가지가 더 유연하지 못해서 더 꺾이는 현상이 많거든요. 그냥 이럴 때는 그냥 자연에 맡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떠, 어떻게 이 연한 가지를 조금만 손대도 부러지는 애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줄 같은 걸로 이렇게 붙잡아 매는 거는, 어, 저는 비추하고요. 그냥, 어, 자연에 맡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여기도 볼까요? 여기도, 어, 밑에 조그맣게 뭐 하나 나오는데 이런 애들을 제거를 해줘서 하나만 남기고, 이렇게 이제 해주는 거고, 자, 여기도 보면 어, 첫째 마디에서 하나 나오고 둘째 마디에서 하나 나오는데 첫째 마디 거가 세력이 조금 좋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요거를 제거해주고 얘를 키우는 게 어, 방향성도 그렇고 이런 걸 봐서 어, 이렇게 이제 해주는 겁니다. 자, 위에를 볼까요? 여기는 어, 첫째 마디 나오고 둘째 마디 나왔지만 첫째 마디 거가 세력이 굉장히 작아요. 이럴 땐 얘를 따주고 세력이 큰 애를 키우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자, 또 이쪽으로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이쪽도 보면 지금 두 개가 나와요. 두 개가 나오는데 얘네는 키울 때 이렇게 지그재그로 양쪽으로 가게끔 해야 되거든요. 지금 얘가 어, 제가 찍는 방향 오른쪽으로 이제 지금 키울 거라서 이럴 때는 얘를 세력이 얘가 더 훨씬 좋지만 저 반대 방향으로 키워야 되기 때문에 얘를 제거해주고 어, 이쪽 애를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방향성도 보면서 키우면 좋아요. 자, 여기도 두 개가 나오는데 얘가 세력이 좋죠. 얘 작은 애를 따주겠습니다. 자, 굉장히 쉽죠. 자, 가지치기를 안 한, 작년에 겨-, 자, 가지치기를 안 하고 그냥 새순가지로 키운 애들, 요렇게 매끈하게, 예, 마디마디가 가지치기를 한 게 없잖아요, 겨울에. 요런 애들은 마디마디에서 다 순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늦게 나오는 애들도 있고요. 요런 애들은 더 기다리면 나오거든요. 하나씩 나오는 애들은 그냥 놔두면 됨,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렇게 이제 하나씩 나오는 애들 키우고, 요렇게 가끔 이제 두 개 순이 나온다, 요런 애들 이제 집어주고, 예, 요렇게 이제 보면서 해주면 뭐 이 정도 가지치기는 사실 오 분이면 끝납니다. 끝납니다. 오 분이면 어, 금방 끝납니다. 요렇게 이제 보면서 보통은 한 가지씩 나오지만 두 개 이상 나온 것들은 제거를 해주고, 자, 여기도 보면, 예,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이제 세력이 좋은 애가 있고 작은 애가 있죠. 요런 애들을 따주고 요렇게 해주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포도 순치기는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될 거고요. 저도 이제 어, 보면서 아직 또 덜 따준 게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보면 또 아직은 적, 작게 올라오지만 늦게 또 이제 두 개 순이 올라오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한 또 다음 주에 또 지켜보면서 요런 애들을 이제 정리를 해줘야 되고요. 한 번에 다 정리가 안 됩니다. 어차피 포도도 나오는 순이 균일하게 나오지 않고 편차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서 해주면 되고, 자, 이제 막 몇 가지 이제 순치기 요거 하고 나서는 이제 제가 유의사항들을 몇 가지 알려드릴 텐데, 얘네를 이제 키울 거잖아요. 이 포도순을 이제 포도순을 얼만큼 키우느냐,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여덟 마디에서 아홉 마디 정도로 키운다. 잎 기준으로 마디를 세면 되거든요. 그러면 벌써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로 커가고 있어요. 벌써. 요 한 여덟 마디에서 아홉 마디 정도에서 이제 나중에 이 순을, 어, 더 커 나가지 않게 집어주면 잎이 굉장히 넓어지고 광합성도 잘하게 될 거고요. 포도는, 캠벨 포도는 보통 두 송이가 다 열립니다. 두 송이가 열리는데 두 송이를 다 키워도 되고, 너무 양이 많을 것 같으면 두 번째 나오는, 어, 이 포도송이를 제거를 해주고 한, 첫 번째 것만 키워도 됩니다. 근데 제 경험상, 어, 땅이 좋고 거름이 좋고 하면, 어, 이렇게 이 정도의 순치기 가지치기를 해줬다고 하면 두 송이를 키워도 모두 다, 어, 굵직하게 당도 높게 크니까, 어, 양을 많이 늘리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두 송이를 다 키워도 무관합니다. 그러니까, 어, 요 포도 순, 지금 이 포도 송이들은 지금 건들지 말고 나중에 그 결실이 이제 수정이 되는 걸 보고 그때, 어, 이 포도를 제거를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면 되고요. 지금처럼, 지금처럼 이렇게 비바람이, 어, 몰아치고 강한 바람이 불고 또 때로는 온도가 떨어지고 이러다 보면 수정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작년에가 좀 그랬어요. 작년에 이렇게 이제 알알이 다 모든 게 수정이 되질 않고 중간중간에 이제 막 떨어지는 것도 있고 알이 막 듬성듬성 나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 나중에 이제 수정이 되는 걸 보고 이제 결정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어, 옆에 이제 곁순처럼 이렇게 하나 나오는 애들은 지금 제가 시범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제 따줘서 한 송이만 키울 수 있게끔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지금 해줄 필요는 없고 한 이, 한 주에서 한 두 주 정도 좀 더 기다렸다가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무조건 순치기만 신-, 신경을 쓰면 되고요. 어, 이렇게 바람 많이 분다고 해서 얘를 이런 데다가 붙잡아 주려고 하지 마라. 이거 너무 연해서 금방 부러집니다. 바람 불면은 오히려 얘네가 그걸 못 견디고, 어, 밑에가 탈락이 돼서 부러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냥 유연하게 자기네가 버틸 수 있게끔 놔주고, 부러지는 애들은 어쩔 수 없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고 맘 편하게 계시는 거에 제일 좋습니다. 자, 곧 비가 올 것 같네요. 자, 저도 영상 마무리하고 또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포도나무 이제 이 순치기 하면서 키우는 방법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주말농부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계속 보시면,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